대통령께서 자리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졸업 및 임관식을 맞아 특별히 준비된 순서입니다. 전체 뒤로 돌아.
축하. 너는 최고야.
민규 오빠 임관 축하해.
임상혁 최고.
소영아, 임관 축하해.
정원아
졸업 축하해.
사랑해.
사랑해.
멋진 아들 김학성.
사랑해요.
축하해.
경찬아 사랑해.
준원아 임관 축하해.
사랑해. 졸업을 축하해.
찬아 졸업 축하해.
사랑하는 석기 졸업 임관 축하해.
경민아 축하해.
씩씩하고 재미있게.
육현 소위 임관을 축하해.
임관 축하하고 사랑해.
임관 축하해.
졸업 축하한다.
졸업 축하한다 우리 아들.
유나 졸업을 축하해.
축하한다. 사랑해.
축하해. 앞으로 군생활도 멋지게. 조야 임관 축하해.
졸업 임관 축하해.
유경아 임관 축하하고 사랑해.
영원아 축하해. 사랑해.
영준아 임관 축하해. 사랑해.
기혁아 졸업 축하해. 임관을 축하해. 졸업과 임관을 축하해.
새로운 시작을 응원한다.
사랑해.
임관아 임관 축하하고 사랑한다.
착한 대로 걷자.
임주상 임관 축하해.
뭐야 임관 축하한다.
중근아 임관 축하해.
졸업 축하해. 사랑해.
김지웅 멋져 화이팅. 네, 사랑해 아들.
우리 딸 지훈이 수고했어.
은우야 졸업과 임관을 축하해. 나중에 집에서 보자. 안녕. 한규야 졸업 축하해.
화이팅! 사랑해.
사랑 congratulations.
응원한다.
기범아 사랑해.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준식아 임관 축하해.
졸업과 임관을 축하해.
아들 임관 축하해.
오빠 임관 축하해.
졸업과 임관을 축하해.
이준호 소위
축하해.
화이팅!
아들 축하해요. 학교야 임관 축하해.
아들아 고생했다. 네가 자랑스럽다. 임관 축하해. 사랑해.
수빈 사랑해.
사랑해.
김기현 소위 화이팅!
제가 졸업과 임관을 축하한다. 재용아 임관 축하해.
사랑해.
기백아 임관 축하한다.
너야 임관 축하해.
아들 사랑해. 수고했어.
재호야 축하해. 재용아 I love you.
여성아 고생했다.
재현아 임관 축하해.
우리 아들 자랑스럽고 임관 축하한다.
이정호 소위 화이팅!
앞으로 너 인생 더 멋지고 아름답기를 바래.
상현아 사랑해. 사랑해.
재현아 사랑해요. 공군장교 최정호 최고다.
현주야 사랑해. 필승.
상호가 임관 축하해.
전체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158명 졸업생들의 부모님, 형제 자매와 가족, 친구들이 보내온 영상 메시지를 보셨습니다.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